샬롬, 오늘의 말씀지기 김진석 간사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의 마음과 삶이 변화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십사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십삼 장에 이어 바울과 바나바의 일 차 전도 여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의 장소적 배경은 이고니온입니다. 일 절은 이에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박해로 인해 쫓겨난 바울과 바나바가 오늘의 장소인 이고니온으로 왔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이고니온에 와서도 두 사도가 했던 일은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주목할 점은 바울과 바나바가 어느 도시에 가든 전략적으로 회당부터 간다는 것입니다. 회당 예배는 안식일에 구약 성경을 읽고 교훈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유대인들과 유대교에 입교한 이방인들을 대상으로 복음을 전하기에 회당은 아주 적합한 장소였습니다. 비시디아 안디옥에서처럼 이고니온에서도 복음에 대한 두 가지 상반된 반응이 나타납니다. 일 절에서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은 반면 이 절에서는 유대인들이 이방인의 마음을 선동하게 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합니다. 심지어 오 절에서는 이방인과 유대인들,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고 돌로 치려고 달려들기까지 해서 두 사도는 결국 도망가게 됩니다. 이 두 반응을 정리해주는 게 사 절입니다. 그 시내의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는지라. 오늘 본문에서 저는 두 가지 묵상 포인트를 나누고 싶습니다. 첫째는 온통 복음 전파에 초점을 맞춘 바울과 바나바의 행보입니다. 일 절을 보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박해받고 쫓겨난 바울과 바나바가 이고니온에 오자마자 한 일이 동일하게 회당에서의 복음 전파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고니온에서도 자신들에 대한 악감정이 퍼질 것을 모르지 않았지만 삼 절에서 그들이 한 일은 담대히 말한 것입니다. 결국 이고니온에서도 도망하여 루스드라와 더베로 가지만 칠 절에서 오늘 본문은 이렇게 끝납니다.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저는 이들의 행복을 보며 묘목이 생각납니다. 하나님께서 어디에 갖다 심어놔도 그 땅의 척박함을 핑계대지 않고 오직 생명을 싹 틔우는 일에만 집중하는 것이 닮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심지어 골로새서 사 장 삼 절에서 감옥에 있는 자신의 기도 제목을 나누는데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감옥에서도 바울의 관심은 온통 복음 전파였습니다. 우리가 캠퍼스에 있든 사회에 나가든 우리 삶의 핵심 내용이 복음 전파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본문은 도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묵상 포인트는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는 전도자의 태도입니다. 이 절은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로 끝나고 헬라어 원문에는 삼 절이 그러므로라는 단어로 시작합니다. 박해가 심해지니까 그러므로 속히 그 도시를 떠나거나 조심스럽게 복음을 전파했다고 나오는 것이 맥락상 어울립니다. 그런데 삼 절은 그러므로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라고 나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전도에 대한 부정적 여론이 더욱 심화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물론 우리는 상황에 맞는 지혜를 발휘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동시에 주를 힘입어 담대해야 하는 전도자의 태도까지 잃어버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주를 힘입어라는 단어를 엔아이브이 성경에서는 for the Lord, 주를 위하여로 번역합니다. 내가 아니라 주를 위하여 무엇이 최선인지가 판단 기준이 되어서 이 상황을 지혜롭게 대처해 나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